어? 알리! 알리! 알리!
하이.
땡만 아니면 돼. 맥스? 나도 맥스! 너 땡이야? 나 알리야! 어? 잠깐만, 숨 좀, 숨 좀. 아, 나 진짜 숨이 안 쉬어져요. 잠깐만요. 자, 암행어사인데나? 이러면은 땡잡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?
계산은 언제까지 할 거예요?
아, 근데 야, 이거 수가 빨라야 된다. 생각 조금만 하면은 바로 그냥 다이 되네. 그냥 한교 꽃길 이 분 잡아볼걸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죽어요.
아! 아, 이거 했어봐! 미리 생각을 할게.
받고요.
아니, 됐다, 이거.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
좀 더 키워볼까요? 받고요.
아니, 잠깐만. 뭐길래 다 봤지?
올인.
어?
일땡.
그래, 끼케야. 뭐야! 뭔데 후카시를 쳐! 끼케 일 등이면서! 뭐, 암행어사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, 무지성. 아니, 패 왜 이래? 너 아니잖아. 내가 두 개 들고 있는데? 또 후카시 칠라고. 나 여기 두 개 들고. <laughs> 아니, 뭐, 후카시 칠라고. 뭐 어쩔 건데. 아, 근데 이런 거 크게 먹었어야 돼. 역시 들어오셨고. 아니, 이걸 max를 친다고?
다 죽었어요.
어? 잠깐만, 이게 무슨 일이지? 보이지 않는 두 패에서 삼팔광땡이. 아니, 이게 뭐야? 여기 큰 형님들 많이 들... 구빙 정도면은, 야, 근데 잠깐만, 이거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이거 땡 나올 것 같은데. 나 그냥 다이하자. 다이, 다, 다, 다이하자. 얘는 땡 있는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, 얘 조판져서 삼팔광땡이야. 아니, 뭔데 얘? 야, 여기가 다리가 좀 안 좋은데?
죽어.
얘네 둘이가 좀 사기치는 것 같은데? 으아! 들어와, 들어와.
다이.
받았어! 이걸 받았어! 잘 먹겠습니다! 육땡! <laughs> 육땡이었죠? 육땡이었죠?
달려요, 달려. 에서 만난다더니.
Max. 다이.
아니, 여기 있는 사람들 맥스 보인가?
일곱 끝.
빙.
야, 두 장은 끝이 없네? 빠꾸가 없어. 아! 큰 거 온다! 갈만해! 아. <laughs> 야, 여기 좋다. 자신 있으면 들어와, 그냥. 아니.
여섯.
와, 씨! <laughs> 아, 씨, 한 끗! 아니, 한 끗 차이 에반데, 잠깐만. 아니, 여기 그냥 무지성이야. 쫄리면 가는 거야.
한 끝.
미쳤나, 진짜. 뒤질라고 한 끝으로 깝치네. 아니, 진짜, 야, 죽지 마. 그냥 쫄리면 지는 거야. 아니, 한 끝으로 개깝을 치네, 진짜.
다이. 죽어요. 콜. 간만 보고요.
여섯 끝.
미쳤나 진짜. 뒤질라고 한 끝으로 깝치네. 아니 아니 안 죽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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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좀 뭔가 상대가 자신 없으면은 <laughs> 좀 하려고.
죽어요. 받고요.
아니 잠깐만 얘들아 왜 그러니?
확실하게 보여요.
여덟 끝.
가보.
아니 아까 다 끝으로 달리길래 할만해가지고 했는데 아니 개빨렸네.
죽어요.
잠깐만 나 호구인가봐.
마이너스 이천오백억 되면 한도 초과라 게임 못해요. 여기서 탈출해야 해.
아니 잠깐만요, 이게 하루에 한도가 있어. 돈을 너무 고르니까 이제 이성을 잡을 시간을 준다고 한도가 설정이 돼 있어요. 아니 따면 되긴 하는데 주장이 너무 어렵다. 아, 따서 갚으면
죽어.
받고요.
헐. 거의 재밌네요.
받고요.
가고요.
와 이걸 재경기에?
다 주는 거.
아 진짜! 망통이 왜 나와! 아니 어차피 한 방이면 돼. 한탕 치면 끝나. 아니 야 안되겠다. 야 그냥 무지성으로라도 해야겠다.
받고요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이 정도는 죠.
아 그만! 그만! 아니 두 컷 한 컷 망통!
이게
야 근데 이 애매한데 이거?
죽었어.
콜.
어? 알리! 알리! 알리!
다이.
땡만 아니면 돼. 맥스? 나도 맥스! 너 땡이야? 나 알리야? 어? 잠깐만 숨 좀 숨 좀. 아 나 진짜 숨이 안 쉬어져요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나 숨이 안 쉬어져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니 이게 잠깐만 말이 안 되는데 나 진짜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. 아니 이거 오랜만에 알리가 나왔는데 상대가 삼땡이. 아 잠깐만.
죽어요. 콜. 간만 보고요.
여덟 끝.
가보.
아 진짜! 망통이 왜 나와! 아 그만! 그만! 아니 두 컷 한 컷 망통! 나도 맥스! 너 땡이야? 나 알리야? 그냥 맥스해.
받고요.
받아! 받아! 장땡!
삼땡.
어? 아니 일땡인데 나. <laughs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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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배울 대로 하세요.
아 빙?
여기는 후까시만 쳐도 백팔십억이에요! 여기는 후까시만 쳐도! 아 진짜 어이없.
죽어요.
이 정도는
죽어요.
이 정도는.
언젠가 만다.
사고.
충전 좀 할게.
광고주가 소송 걸어도 무죄다.
원래 이런 게임이야! 어? 아니 이 정도.
여섯 끝.
나도 근데 패 괜찮지 않았어? 아니 얘 사기꾼인가? 세력 새끼야 맥스 들어와! 어? 나만 나 잠깐만 저 호흡이 조금. 뭐? 나? 나? 잠깐만 아니 근데 사기당했어! 세력 떴는데 다 먹혔어! 씨 아니 이게 기록도 남네. 아니 이게 뭐야. 아니 수치사는 <laughs> 아니 진짜 좀 어이가 없네. 그냥 사십만 원 잃었네. 아니 사십만 원을 그냥 이런 거. 잠깐만 한 시간 만에 사십만 원 잃은 거네 생각해보니까. 근데 혁준 앤들이한테 혁준이 한 시간 채웠냐? 나는 그래도 한 시간 했어. 나는 그래도 한 시간 채웠어. <laughs>